울긋불긋 가을산과 어울리는 시원한 물가, 점점 변해가는 자연의 모습들을 보면서 시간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자연을 벗삼아 시원하게 펼쳐져 있는 물가에 나와 있는 형규씨. 바람 소리부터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아니, 바람은 그렇다 치고 이건 또 무슨 소린가요?
KTX 지나다녀도 하루에 사자가 몇 마리씩 나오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소음이잖아요. 근데 안에 붕어들은 적응이 돼서 입질을 해줍니다. <laughs> 자, 오늘 저희 청춘어락이 화성에 위치한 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수면적이 75,000평 정도 되고요. 제 맞은편 앞으로는 관리실이 있고 저 앞으로 이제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고요. 둘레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철제 데크 좌대가 노지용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노지 자리에서는 뭐 8대, 5대 뭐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애용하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토종붕어만 방류하는 곳이라 촬영을 하면서 좌대를 들어갈까 노지를 앉을까 감독님이랑 상의하다가 감독님은 <laughs> 좌대를 가자 그랬고, 저는 그래도 춥고 바람 불어도 노지에서 사자 한 마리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바람 부는 날씨지만 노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수도권에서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조사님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지금은 점심 무렵인데 이따 또 짬낚시 즐기시는 분들도 많아서 저쪽 군부대 앞 포인트나 상류 쪽에는 조사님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저는 약간 후미진 곳, 관리실 <laughs> 약간 후미진 곳 관리실 건너편으로 자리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앞에 이렇게 부들도 있고 수초도 좀 이렇게 아직 안 삭고 남아 있습니다. 요 자리를 낚싯대 들어갈 만한 곳 찾아서 낚싯대 넣고 다시 재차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KTX가 지나다니는 소리를 벗삼아 낚시를 진행하게 되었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자 붕어가 자주 출몰한다고 하니 기대가 더더욱 됩니다.
낚시할 수 있겠어요?
지금 낚싯대 편성은 다 마쳤습니다. 낚싯대 편성은 다 마쳤는데 바람이 덜 타는 곳으로 저희가 자리를 잡았는데 낚싯대 피는 도중에 맞바람이 불어왔어요. 맞바람이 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뒤로 피해 있다가 저 원래 오늘 구루텐 떡밥 낚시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부지런히 던져서 집어를 시켜서 낚아내는 그런 낚시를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맞바람이 불기 때문에 앞에 투척하기가 좀 힘들어요. 힘들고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바람 좀 약간 멎어주면은 낚시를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후회되는 거 있죠. 아까 좌대 들어가자 그럴 때 좌대 들어갈 걸, 그런 후회가 지금 밀려오는데 그래도 낮에는 바람이 좀 불다가 해 넘어갈 때쯤 되면 멈춰질 것 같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바람을 피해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진 후 다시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출조한 곳도 토종터입니다. 토종터에서 제가 주로 쓰는 거 많이 보여드렸어요. 배합법은 마루큐사의 구루텐 5번 한 봉지, 구루텐 3번 한 봉지, 이렇게 바닐라와 딸기 한 봉지씩 넣고 잘 섞어서 물도 1대1로, 그러니까 제품 2개 들어갔으니까 물 2컵 넣으시면 돼요. 아까 낮에는 옥수수 달아놨어요. 바람이 불어서 그 찌올림이나 그런 거 캐치를 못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바람이 좀 많이 잦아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사용하는 구루텐 5번, 3번 1대1로 배합해 가지고 토종붕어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이렇게 불어도 붕어들이 앞에 와서 라이징을 하고 있으니까 기대감이 더 커지죠. 바람만 약간 더 멎으면 그때부터 구루텐 좀 딱딱하게 개갖고 계속 집어하면서 구루텐 또 대물 낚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좌대를 선택했다면 바람도 좀 덜하고 편안하게 낚시를 할 수 있었겠지만 더 험난한 노지를 택한 형규씨. 사자 붕어를 노리고 포인트를 선택한 만큼 노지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따뜻한 국물이 있는 식사로 저녁을 해결하고 다시 자리를 지키고 앉아봅니다.
국물이 들어가니까 <laughs> 뜨뜻해지는.
오늘 낚싯대는 요 바로 앞에 2.2칸대로 수초 앞에 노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 때는 3.6칸대로 수초 사이, 그리고 3.2칸대 여기 수초 앞에 3.6칸대부터 4044대까지는 앞에 맨 땅을 노려봤고요. 그리고 저 앞에 나무 앞에 보이는 저쪽으로는 40칸 해서 총 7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총 7대를 편성을 하고 조금 있다가부터 해서 지금 바람 때문에 찌 올라오는 거를 못 보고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는데 바람 잦아들고 떡밥을 쓰면 찌올림이 더 좋아지니까 그렇게 해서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이 찾아옴과 동시에 불을 밝힌 찌. 바람 때문에 낮 시간 동안 못했던 낚시를 저녁 시간에는 만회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수초와 수초 사이 반짝이는 케미컬 라이트가 이제 움직여주길 바랍니다.
그렇지. 오, 야, 오, 이리 와. 야, 오, 좋다. 자, 토종붕어 첫 수로 한 수 나왔습니다. 케미 꽂고 떡밥 넣자마자 찌를 살짝 밀어 올렸어요. 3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30cm 정도. 저희가 기대한 밤낚시 지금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첫 수부터 기분 좋게 월척 붕어가 나와줬네요.
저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저 형 올랐어.
붕어를 끌어내고 있는 사이 또 다른 낚싯대가 끌려가고 있는 상황.
자,
그야말로 정신없는 상황이네요.
오, 으아. 아니, 감독님 뜰채 좀 주세요. 이렇게 연달아 나오면은 내가 당황하지. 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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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붕어가 연달아 나오네요. 어우, 좋다 얘는. 아,
좋은데요?
예, 얘도 월척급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토종붕어입니다. 지금 첫 붕어 낚고 차에 살림망을 가지러 가는 사이에 찌를 끌고 가고 있었어요. 자, 이렇게 찌를 끌고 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토종붕어는 또
두 번째 붕어 역시 월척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막 시작했는데 이렇게 붕어가 나오니까 사자에 대한 기대감이 무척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어둠이 찾아온 후에도 KTX가 쉴 새 없이 지나다니지만 벌써 연달아 두 번이나 월척 붕어의 손맛을 느꼈네요.
자, 케미를 꺾고서 바로 미끼를 옥수수에서 글루텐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변경을 하고 그 시간대가 붕어들이 입질을 활발히 한다는 그 피딩 타임 그 시간대 맞춰서 떡밥을 변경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바로 여기 수초 옆에 붙여놓은 3위칸에서 끌고 가는 입질이 한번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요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 요 사사칸에서 또 월척붕어 한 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밤이 찾아오자마자 이렇게 입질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미끼를 이렇게 둥글게 많이 말아놨어요. 계속 자주자주 갈아줘서 일단 집어를 해놓고 사자 붕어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를 자주 갈아주면서 집어에 좀 더 집중하려는 형규씨. 부지런히 집어를 하면서 사자 붕어에 대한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래도 밤이 되면서 바람이 잠잠해진 것이 월척 손맛을 볼 수 있었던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 나이스. 야. 자, 세 번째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요. <laughs> 8치 정도 되는 세 번째 붕어입니다. 자, 맨 오른쪽 대에서 한 수 추가했습니다.
점점 재밌어지는 밤낚시. 올라오는 녀석들마다 씨알이 묵직해서 만족스러운 형규씨인데요. 바람에 살랑거리는 케미컬 라이트를 바라보며 또 다른 녀석을 기다립니다. 차가우면서도 상쾌하게 느껴지는 밤 공기가 주는 매력이 바로 밤낚시의 매력이 아닐까 싶네요.
오, 큰일 났는데요? 이 마리수로 가게 생겼어. <laughs> 맨 땅에다 편성한 4사대에서 7치 정도 되는 붕어 한 수 추가했습니다. 이러면 곤란한데. <laughs> 바람이 지금 또 살짝 멈췄잖아요. 바람이 멈추면 입질이 들어오네. 오케이, 일단 한번 들어가.
내심 사자 붕어를 기대했던 형규씨에게 씨알이 작은 붕어가 아쉽기만 합니다. 그래도 꾸준히 붕어 입질이 이어지고 있어서 희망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바람이 조금 불다가도 잠시 멈추면 바로 그 타이밍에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내 바람이 멈추고 잔잔해지기만을 바라며 찌의 움직임을 주시하는 형규씨. 7대의 낚싯대를 주시하면서 부지런히 집어를 이어갑니다. 형규씨의 부지런함과 인내가 붕어 손맛의 비결이 아닐까 싶네요.
우와, 우와, 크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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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아이, 크다, 크다, 크다. 향어다. <laughs> 아, 구르텐에 손님고기가 나왔네. 아, 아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힘 좀 쓴다 그랬더니 <laughs> 물돼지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미끄럽다.
가짜인 줄 알았어요.
예, 긴장했어요, 저도. <laughs> 야, 어쨌든 손맛이 좋았습니다. 아, 아쉽다. 찌도 그냥 거짓말처럼 살그머니 올리는 거 있죠? 아,
다른 때보다도 묵직하게 당겨지는 느낌에 사자 붕어일 거라 확신했던 형규씨. 힘 좋은 향어 덕분에 살짝 아쉬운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묵직한 손맛을 안겨줬던 향어. 이 기세를 몰아서 사자 붕어 입질까지 쭉 이어졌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낚시는 내가 뜻하는 대로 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언제나 마음은 비워놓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낚시를 즐기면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오는 것 또한 낚시의 특별한 매력이죠. 그렇게 밤낚시의 시간을 천천히 흘려보냅니다.
오늘 청춘어락이 여기 화성에 위치한 어천저수지에서 토종붕어 상대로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처음에 오자마자 저쪽 상류 지역에 저기가 좀 조사님들도 많이 앉고 인기 있는 자리인데 저쪽에 위치할까 하다가 저희가 그래도 또 이렇게 지금 밤낚시까지 진행을 하면 라이트도 켜고 모두 해야 되기 때문에 조사님들한테 불편함 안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적한 곳에서 자리를 잡아봤습니다. 낚싯대 세팅을 하고 나서 기분 좋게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맞바람이 치기 시작했어요. 앞치기를 하지 못할 정도의 그렇게 강풍이 불었는데 그래서 오후 시간은 그냥 저냥 이렇게 보내게 됐습니다. 저녁을 일찍 먹고 케미를 꺾고 떡밥을 그루텐, 딸기 그루텐과 바닐라 그루텐 1대1로 섞어서 밥을 투척을 하자마자 운 좋게 두 마리의 붕어가 연달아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대감이 많이 컸었는데요. 그 후에도 저녁에 두 마리 더 나오고 한 마리 떨치고 또 사짠지 알았던 향어까지 손맛을 봤습니다. 그러고 나서 몇 시간 동안 입질을 보기는 봤는데 뭐 허챔질도 하고 했습니다. 사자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낚시를 즐겨봤는데 낚시라는 게 항상 좋은 조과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아쉽기도 하지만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여기 어천 저수지에서 저한테 내어준 이 붕어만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방류도 많이 하고 큰 사이즈도 많은데 저한테는 <laughs> 오늘 어천 붕어들이 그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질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야, <laughs> 나 이거 뭐야, 마무리 멘트 하는데. <laughs> 나 또 이거 마무리 멘트 다시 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야, 어이구. 마지막 가는 길에 <laughs> 붕어가 또 잘 가라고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아, 마무리 멘트 한참 하고 있는데 찌가 슬며시 옆으로 끌려가는 거 챘더니 또 이렇게 마지막 반전의 손맛을 또 줬습니다. 저희 예상이 틀리진 않았어요. 이렇게 새벽 늦게 되면은 붕어가 움직일 거라고 예상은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마무리 멘트 한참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마지막 붕어가 나와줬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새벽에 움직여준 붕어입니다. 자, 어우, 그래도 약간은 위안이 되네요. 자,
아쉬움과 즐거움을 번갈아 가면서 느낄 수 있었던 밤낚시의 추억. 마지막까지도 손맛을 안겨주며 기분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추억이었습니다.
<laughs> 자, 바로 살림함까지 보고 끝내시죠. 그래도 월척급 손맛은 봤으니까 다음에 언제 올까?